자, 그 다음에 이거는 어때? 얘들아? 그다음에 나라. 한 나라가 있죠. 미국, 프랑스, 영국, 한국, 베트남, 그래 막 그런 거. 그런 나라들의 멕시코. 야, 많이 하네. 맞아. 브라질, 좋았어. 자, 그렇게 나라들 많이 알고 있죠? 그 나라들에 대해서는, 나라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책임질 수 있을까 없을까? 하나님이 나라의 책임, 감당, 그 나라를 해결하는 거, 이거 하나님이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맞아요. 나라가 그러면 나라에 전쟁이 났어요. 전쟁이 났는데 하나님이 책임질 수 있을까? 감당할 수 있을까? 하나님 해결할 수 있을까 없을까? 모르겠어요? 자, 얘기를 들어봐. 우리나라에 예전에 1950년대에 옛날 옛날에 그때 전쟁이 일어났었어. 알고 있죠? 전쟁이 일어났었는데 북한에서 중공군과 함께 우리나라를 다 쳐들어와가지고 맨 끝에 부산 하나만 남았었어. 그래서 사람들이 다 피난 와가지고 부산에 다 모여 살았는데 북한에 있던 그런 이제 목사님들이 장로님들이 다 내려와서 부산에 모였어. 그래서 부산에 초량교회라는 교회에 모여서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모였으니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러면서 특별 기도회를 열었어. 일주일 동안 막 특별 기도회를 하는데 그때 이 전쟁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냐 하면 무슨 강이죠? 그거? 압록강 말고 여기 맨 끝에 강이 뭐였죠? 부산의 그 강, 그거 하나만 넘으면 부산이야. 그 조그만 강, 내가 그 강을 이렇게 작년인가 지나가 봤는데 너무 좁아. 어? 낙동강, 낙동강. <laughs> 낙동강이라는 강만 지나면 그러면은 부산이야. 그러면 그냥 함락돼서 우리나라가 지금 북한처럼 살아야 돼. 그러니까 안 됩니다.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이렇게 기도회를 하고 있었어. 그때 저 낙동강에서는 그 폭이 좁아. 우리 여기 강화다리, 강화대교 있죠? 거기보다 그거보다 훨씬 더 좁아. 물도 없어. 물도 없더라고. 여기는 강이 이렇게 물이 꽉 차서 항상 들어오고 나가고 하면서 물이 꽉 차 있잖아. 거기는 있잖아, 이렇게 건너갈 수도 있더라고. 그렇게 마르고 별것도 아무것도 없어. 그런 때 어떻게 했냐? 그때 그 저쪽 낙동강 위쪽에서 북한군과 중공군이 막 싸우고 이쪽 낙동강 이쪽 편에서는 아래쪽에서는 국군이 막 싸우고 막 싸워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 전투에서 죽어가는데, 그런데 이 교회에서 어떻게 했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우리나라를 살려주세요. 이 나라를 건져주세요. 이렇게 특별 기도회를 하고 있었어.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했냐? 이 나라에 우리나라에 이렇게 이렇게 우리나라라고 치고 여기가 우리 강화야. 그치? 그런데 낙동강은 여기에 있어. 여기 부산이야. 다 이제 다 북한이 다 먹었어. 그래서 여기만 남았어. 이렇게. 요만큼만 남았어. 요 낙동강에서 지금 전투가 일어나고 있는 거야. 하나님! 그래서 여기서 모여서 막 기도회를 하고 있었어. 이 나라를 건져주세요. 공산당이 물고 들어오지 않게 해주세요. 막 이렇게 기도했는데 그때 어떻게 했냐? 빠밤, 배가 하나 나타났어. 배가 어떻게 생겼지? 갑자기 아니 저쪽으로 가야지. 그래가지고 쫙 쫙 해가지고 배가 슉 가서 여기가 어디냐? 인천. 무슨 일이 있었게? 인천으로 싹 상륙작전이 성공해가지고 도저히 성공할 수 없는, 여기 다 북한군인데 다 삼엄 경계를 하고 있는데 도저히 상륙작전이 성공할 수 없는데 상륙작전에 성공해가지고 뚝 여기를 끊고 여기 있는 사람들을 다 이제 북한군을 다 쳐부시기 시작하고 여기를 다시 밀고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일이 생겼어. 여기서 전투를 막 하고 있을 때 또 다른 전투가 있었어. 어떤 전투냐? 이 교회에 모여서 초량교회에 모여서 다 같이 기도해서 기도회를 열심히 하는 그 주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이 중국 북한이 속아서 깜빡 속고 착각해가지고 인천의 상륙작전이 성공할 수 있게끔 하나님이 역사를 하셨어. 나라에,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북한처럼 가난하고 죽어 먹을 게 없어서 죽어가는 그런 나라가 되지 않을 수 있었던 거야. 여기서 이렇게 나라의 총을 싸우는 거지. 나라는 전쟁은 총으로 싸우는 거지. 대포로 싸우는 거지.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기도로 나라를 위해서 지키고 싸웠는데 진짜로 하나님이 하늘을 여시고 바닷길을 여시고 사람들의 생각 속에 막 역사에서 착각도 일으키게 하고 지혜도 주셔서 인천으로 들어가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게 하면서 이 전쟁에서 이기게 그렇게 하신 거야. 자, 그러면 나라에 대한 책임, 하나님이 한 나라를 책임질 수 있을까 없을까? 하나님은 나라를 책임질 수 있어 없어? 있어. 감당할 수, 전쟁이 일어났어. 하나님 감당해 줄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그렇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전쟁에만 감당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가까이 우리나라에게도 그 전쟁에 감당해 줄 수 있는 거야. 하나님은 다 해결할 수 있어. 전쟁 후에 어떻게 됐어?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였어. 그런데 지금 봐봐. 와, 우리나라 외국에 나가면 한국 사람이라고 그러면 오, 한국 사람이에요. 나랑 사진 좀 찍어요. 막 그래. 외국에 나가면 한국 사람이라고 그러면 말만 들어도 다 좋아해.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가 그만큼 지금 멋있는 나라로 사람들이 다 인식하고 있단 말이야. 하나님이 한 나라도 전쟁이 일어날지라도 그 나라 다 감당하고 책임져 주셔. 뒤까지 해결해 주실 수 있냐? 뒤까지 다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우리나라를 봐서 알 수 있잖아. 그치요? 하나님의 능력은 바로 뭐냐? 하나님 능력은 어디까지냐? 사람의 태어나고 죽는 거, 즐거운 일, 슬픈 일, 행복한 일 생기는 거 다 감당해 줄 수 있는 거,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고, 또 한 나라가 무슨 일을 당했을 때 뿐만 아니라 그 나라의 이후까지도 책임질 수 있는 거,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또 하나님의 능력은 그러면 얘들아, 나라 말고요, 우주는요. 우주에 뭐가 있어요? 별들이 있잖아요. 달들이 있잖아요. 그쵸? 별과 달들이 있는 저 우주 공간은 하나님이 책임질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저 별을 아무도 줄에 매달아 놓지 않는데 별들이 떨어지지 않아요. 그쵸? 저 태양이 불덩어리인데, 태양이, 그치? 태양이 불덩어리인데 너무너무 뜨거워서 조금만 가까이 가도 우리나라가 찌는 더위를 갖잖아. 그치? 그런데 그 태양에 있는 불덩어리가 뚝 떨어지면 어떡해? 아무도 떨어지지 않아. 그 태양이 꽉 가지고 있는 불덩어리가 그 뜨거움이 지구로 한 방울만 떨어져도 지구는 난리 날 거야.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아. 별들도 떨어지지 않아. 태양이 들고 있는 뜨거움도 떨어지지 않아. 왜? 누가 다스리고 있기 때문일까? 하나님이. 맞아요. 우주, 별과 달들도 태양도 하나님이 지키고 감당하고 책임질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맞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은 우주 공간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나라들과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까지 미치지 못하는 곳이 없어요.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가 잘 알죠? 내 하나님은 그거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맞아요. 우리 하나님의 능력은 못할 일이 없어요. 못할 일이 전혀 없어. 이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능력, 아유, 시간이 또 지나갔네. 이런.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에다 담아놨을까? 이 하나님의 능력을 <clears throat> 이렇게 책임져주고 다 감당하고 또 다 해결할 수 있는 이 능력을 오늘 보니까 어디다 담았대? 어디다가? 어디다 담았느냐 하면 복음에다가 담았대. 하나님의 능력이 다 담겨 있는 것. 하나님의 능력이 다 담겨 있는 것이 뭐냐? 복음이에요. 뭐라고요? 어디에 담겨 있다고? 능력이? 복음에 담겨 있대. 복음에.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에 담겨 있대. 그러면 이 하나님의 능력 모든 것을 한 사람도 한 영혼도 그리고 나라도 우주까지 다 책임질 수 있는 그 능력으로 하나님 도대체 뭐 하려고 그러는 걸까? 뭐 하려고 이 복음에다가 그 하나님의 능력을 갖다 다 담았을까? 어디에다 쓰려고? 구원하려고. 맞았어요. 뭐 하려고? 구원하시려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로마서 1장 16절에 이 복음은 맨 뒤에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뭐 하는 능력이래요? 구원을 주시는. 그치? 뭘 주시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다 담겨있는 게 어디라고요? 뭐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이 다 담겨있는 거 뭐예요? 복음이에요. 그쵸? 그걸 보고 복음이라고 말해요. 그 복음을 어디다 쓰는 거라고요? 구원에다 쓰는 거예요. 어디다 쓴다고? 유나만 알아? 어디다 쓴다고? 구원에다 쓰는 거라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능력이 다 해서 미나 너를 구원하신 거야. 이 하나님의 전부를 다 해서 예지 너를 구원하신 거란 말이야. 이 하나님의 능력을 얘는 애기니까 이 능력에서 요건 좀 빼도 돼. 요만큼만 갖다 써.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아직 어리지만 어린 여러분을 위해서도 하나님의 능력 전부 다 싹 쏟아 부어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나 한 사람을 하나님이 구원하신 거야. 그 구원을 담아서 어디다가? 복음에다가 담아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또 이 하나님이 어디에 담았느냐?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다 같이 해보자. 오윤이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의 나라. 어디라고? 하나님의 나라. 복음으로 내가 구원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구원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냐? 하나님의 나라. 이것도 구원받았는데 내 맘대로 살아요. 그건 하나님의 나라일까? 아니야. 구원받아서 복음으로 구원받았어. 구원받은 자로 구원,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건진 자로 살아가는 거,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면 하나님의 나라에는 얘들아 죄가 거기 하나님 나라에 죄가 살아있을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죄가 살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죄가 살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왜 대답을 못해요? 죄가 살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하나님의 나라에 죄가 살 수 없어요. 그러면 죄를 없이 하는 능력, 죄를 없어 이렇게 할 수 있는 능력, 그거가 있는 자만 이 하나님 나라에 가는 거야. 나 죄 있어 없어? 여러분 죄를 가지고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는 거 맞아? 죄 없는 거 맞아? 죄 없는 거 맞아요? 죄 없는 거 맞아요? 죄가 없는 자가 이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거야. 난 죄 없는 자로 만든 능력은 누구한테 있어? 내가 착하기 때문에 나는 죄가 없어요? 아니요. 내가 그럼 돈이 많기 때문에 나는 죄가 없어요? 아니요. 그러면 여러분 왜 죄 없다고 말해요? 하나님이 능력을 담은 그 복음, 그거를 여러분한테 주셨잖아. 그치요? 복음, 바로 그 복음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있잖아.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어서 죄를 씻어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능력이 다스리는 능력으로 책임지고 감당해 주시는 그 나라에 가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살아 있으면서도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는 그 나라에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신경질이 나를 다스린다. 내 욕심이 나를 다스린다. 내 교만이 나를 다스린다. 지금 내 장난이 나를 다스리는 사람도 있어, 그치? 귀를 꽉 막고 자기 하고 싶은 거 해. 막 장난치고 막 자기 혼자 놀고 막 이렇게. 그거 하나님 나라일까요?
아니요.
아니야, 그치? 아니야, 그치? 하나님이 나를, 내 생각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내 마음을 다스리시고, 내가 기분이 막 상했어, 저 친구 때문에. 근데 그 상한 기분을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고, 이게 하나님 나라야. 이 땅을 살면서도 그 하나님 나라에 내 기분, 내 상황, 이런 것들을 다 다스릴 수 있고 책임져 주고 다 감당해 주는 거, 해결해 주는 거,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거예요. 그 복음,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에 있느냐? 복음에. 그치? 복음에. 그래서 복음은 바로 뭐예요? 이 복음은 구원을 주는 하나님의 능력이야. 그치? 구원 주는 하나님의 능력은, 이 복음은 또 어디에 담겨 있어요? 복음을 풀어서 얘기하면 뭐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곧 복음의 시작이라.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바로 복음이에요. 그런데 그 복음을 여러분이 지금 가졌잖아. 그런데 아, 나 기분 너무 상해서 오늘 너무너무 속상해서 친구랑 싸웠어요.
아니면 막 잘난 척 좀 했어요. 뭐, 나 1등 그런 거 했거든요. 나 잘난 척 좀 했어요. 막 교만을 좀 부렸어요. 이렇게 죄를 범하거나 마음이 어두워지는 상태가 있을 수 있죠? 그럴 때 어떻게 해요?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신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 회개라 그랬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구원받았지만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의 능력이 다스리는 그곳에 설 수가 없어요. 죄를 씻는 거야. 여기 다 여러분이 나는 죄가 없어요. 이렇게 왜 죄가 없게? 없어. 어떻게 깨끗할 수 있어? 그치? 그래서 예수님도 너희 목욕을 다 했으니까 이제 너희는 발만 씻으면 돼 라고. 왜? 아, 예수님과 같이 다니서 정결한 자이나 막 걸어다니면 먼지가 묻잖아. 그 발만 씻어 이라고 얘기하신 거는 이 땅을 구원받아서 살아가지만, 그러나 이 땅 살아가면서 속상한 거, 미워했던 거, 째려봤던 거, 욕심 부렸던 거, 교만 떨었던 거, 이런 것들을 다 얼른 씻어. 그게 바로 회개예요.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렇게 하면 없어져요? 없어져. 없어져. 내가 돈을 많이 써가지고 사람들을 막 밥을 먹여주면 기분 좋은 저기 뭐야 노래방에 가갖고 막 기분 좋아지면 내 죄가 없어지고 내 기분이 다시 돌아올까요? 그게 아니야. 어떻게 씻는 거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즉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 모든 어두운 마음을 주님께 맡깁니다. 씻어주세요. 내 미워했던 거 주님께 드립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회개하면 그러면 진짜 씻어져요? 응, 씻어져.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러면 죄가 없어져요? 응, 없어져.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렇게 해서 씻어버리고 없애버리고 이렇게 해나갈 때, 아이 아무 일도 없었는데 말 몇 마디였는데, 응, 말 몇 마디인데, 그런데 하나님이 그 말을 들으시고 나를 또 깨끗한 사람, 나를 또 정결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에 담았냐? 하나님의 능력은 비밀한 무기예요. 무기 어디다 써요? 무기 어디다 쓰는 거예요? 밥할 때 써요? 무기 어디다 쓸 때요? 전쟁할 때, 다 싸울 때, 그치요? 싸움할 때 쓰는 거가 무기예요. 어느 나라에 그 무기가 얼마나 있느냐? 보기만 해도 떨어. 우리나라에 지난 10월 1일 날이 국군의 날이었죠. 그때 국군의 날에서 서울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요? TV에서 해주는 거 봤어요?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멋진 무기들, 군인들이 쫙 나와가지고 행진하면서 그 무기들을 쫙 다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주변 나라들이 아유, 대한민국이 저렇게 무서운 무기를 갖고 있었어? 어떡하지? 막 쫄았어요. 그렇게 보기만 해도 무서워 덜덜 떠는 거, 그게 무기야. 니네 우리 건드리면 이걸로 니네들한테 가만히 안 놔둬. 이렇게 하는 거거든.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막 다 보여주고 그랬잖아. 그런데 무기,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은 왜 무기를 줘요? 무기 바로 뭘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무기, 그게 뭐예요? 전신갑주. 뭐라고요? 우리 전신갑주 했었죠? 뭐뭐 있었어? 우리 전신갑주? 그렇지, 어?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또? 어? 구원의 투구를 쓰고 평안의 신발을 신고 또? 그렇지, 의의 흉배, 의의 흉배를. 그 다음에 그렇지, 말씀의 검을 가지고 그리고 예수님 따라간다 그랬죠? 맞아. 그 전신갑주가 바로 무기예요. 무기. 이 무기 어떻게 써요? 이 전신갑주를 가지고 이 무기가 무기가 될 수 있는 것, 무기가 무기 될 수 있게 하는 것, 그게 뭘까? 기도예요. 예수님 따라가요. 이렇게 예수님 따라가는 거, 그거 어떻게 하냐? 전신갑주가 성령의 검을 정말 그을 수 있는 것, 믿음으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기도예요. 기도하면 이 무기가 발휘되나요? 발휘돼요. 의의 흉배도 발휘가 되고, 그 다음에 믿음도 방패가 딱 돼서 공격이 와도 팍 이겨낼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에 담겨있냐? 바로 이 무기. 무기에 담아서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주셨어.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 그 무기 쓰기만 하면 돼. 그 무기가 뭐예요? 기도란 말이야. 그 무기가 뭐라고요? 기도. 전신갑주가 쫙 입었는데 전신갑주가 진짜 갑주가 돼서 활용될 수 있는 방법? 기도예요. 알겠죠? 구원의 투구, 의의 흉배 입고 팍 방패로 해서 막 활이 날라왔네. 그런데 탁 방어할 수 있게 하는 거, 진짜 그렇게 힘을 발휘하는 거, 이게 바로 기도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꼭 기도하세요. 이 기도는 어느 정도냐 하면 성경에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 보면 어떤 것도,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릴 수 있고, 어떤 이론도, 높은 것도, 높아진 교만도, 다 모든 생각도 다 이길 수 있는 것이 뭐냐? 그게 하나님 주신 무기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래. 그렇기 때문에 나는 I인데요. 난 그런 걸 모르는데요. 괜찮아. 나는 IQ가 나는 그쪽엔 취미가 없어서 괜찮아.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야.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견고한 진도, 모든 이론도 어떤 높아진 것도 어떤 생각도 다 이길 수 있게 하신다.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있다는 것을 알고 기도하면서 이 능력, 무기를 사용해서 멋지게 승리하는 그런 여러분 다 되기 바랍니다. 그렇게 한 사람 아멘. 아멘. 이 하나님의 능력을 나 가졌어요 하는 사람 아멘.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